환자의 눈 상태를 개의치 않고 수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단초점 렌즈 수술을 받아야 하는 환자였습니다.
점을 바꿔야 된다. 그래야 잘 보인다.
결국 이 씨는 시력이 더 나빠지고 말았습니다. 일부 병원에서는 한쪽에 사백만 원까지 하는 다초점 렌즈를 권합니다.
어, 간혹 환자분들께서 단초점 인공수정체는 오래된 방식에 좋지 않은, 내가 비용적으로 부담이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단초점을 선택한다, 돈만 있으면 다초점이 최고다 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, 그거는 좀 어, 어떻게 보면 잘못된 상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단초점 렌즈의 장점은 어쨌든 빛을 하나로 모아서 멀리든 가까이든 어느 하나가 좀 선명하게 보는데 분명한 장점이 있습니다. 특히 어, 좀 연세가 많고 눈의 여러 가지 조건상 뭐 시신경이나 또는 망막이나 각막이나 여러 조건이 좀 좋지 못할 때에는 괜히 다초점으로 수술했다가 오히려 시력의 결과가 뭐 멀리 가까이 할 것 없이 다 잘 안 보이는 안 좋은 상황으로 어, 결과가 나올 수도 있으니, 그럴 때는 확실하게 그냥 단초점으로 수술을 받으시는 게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요. 어, 다초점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내 젊어서의 눈이 되는 게 아니고 현재 내 눈이 볼 수 있는 능력치를 빛을 쪼개서 멀리부터 가까이까지 힘을 나눠서 보는 거다 보니 어느 하나하나로만 놓고 봤을 때는 오히려 원거리 또는 근거리에서의 단초점보다는 선명도가 좀 떨어지고, 또 어두울 때의 감도 저하도 발생하고 야간에 빛 번짐도 있고 단점도 분명히 있는 경우를 고려했을 때에는 제 생각에는 각각의 눈마다의 적합한 렌즈가 있는 거니 무조건 다초점이 최고다, 이런 생각은 버리셔도 좋겠습니다.
다초점을 하면 안 되는 눈인데 병원에서 그냥 다초점이 좋은 렌즈니까 다초점을 넣어라 해서 넣으셨다가 이제 피해를 보신 분들이 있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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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다초점을 할 수가 없는 눈인데 무리하게 다초점으로 수술하게 되면 시력의 결과가 잘 나오질 않습니다. 기대하는 시력이 일단 원거리, 중간거리, 근거리 할 것 없이 다 잘 나오지 않고 어느 하나가 제대로 보이는 게 없어서 생활이 매우 힘든 경우도 어, 드물지만 실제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어, 딱 꼭 집어서 이런 경우는 하면 안 된다라는 기준은 사실 뭐 존재하지는 않고, 또 의사들마다의 좀 기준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래서 여러 안과를 다녀보면서 고민을 하고 결정을 하셔야 되겠고요. 또 반대로 어, 막연히 그냥 단초점밖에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시는 경우도 많은데, 생각보다 어, 예전보다는 훨씬 더 수술이 좋아졌기 때문에 다초점으로 할 수 있는 어, 경우도 생각보다 많습니다. 그러니까 막연하게 어, 그냥 근데, 근처 안과에서 한번 진료 보고 어, 단초점밖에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그대로 받았다가 어, 막상 반대쪽 수술할 때 보니 어, 그때 다초점 했어도 됐었다라는 의견을 또 듣고 나면 괜히 또 후회가 남을 수 있으니 충분히 그래서 진료를 어, 여러 의사들의 의견을 듣는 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